불만 있냐? 女が来ました。武装しているようです。もちろんです。わかりました。
아, 역겨워 죽겠네. 이게 뭔 지랄인지. 이 도자기 년처럼 지랄 맞은 것도 없다고.
알았어. 조심할게.
조심한다는 게 무슨 뜻인진 아냐? 명심해. 조금만 수상해도 튀는 거야.
花子様がお待ちだ。
통째로 빌렸다고? 미친.
좋아. 왔구나.
나와줘서 고마워.
물론 와야지, 브이. 나도 고마워. 자세한 얘기를 하기 전에 먼저 말해둘 게 있어. 내가 왜 마음을 바꿔서 도와주기로 한 건지는 알려줘야지.
확신이 없었겠지. 날 믿어도 될지, 유리노부가 죽인 게 맞는지. 지금은 어때?
알고 있었어. 처음부터.
알았다고?
임원들도 다 알아. 어떻게 된 건지 조금이라도 살펴봤다면 독살 얘기를 믿을 리가 없지. 세세한 부분이 맞지 않고 일관성이 없었거든.
일 얘기나 해보자고, 구체적으로.
그러지. 우리 약속은 어떻게 됐지? 소울킬러는 가져왔어?
방아쇠 당길 준비해. 아무 말 하지 말고. 족같은 웨이터 새끼들 팁도 존나게 챙기겠네.
불안해 보이는데 뭐 문제라도 있어?
음, 글쎄, 저 에이브이가 벌써 세 번이나 지나갔어.
당신을 미행한 건가?
긴장을 늦추면 안 돼. 소울킬러는 가져왔겠지?
병신도 아니고 그딴 말에 속을 것 같아? 살아나갈 계획 정도는 세워뒀다고.
널 죽일 생각이 있었으면 여기보다는 훨씬 조용한 곳에서 만나자고 했겠지. 널 구할 방법을 알고 있어서 여기 온 거니까. 미코시에 들여보내줄게.
뭐? 미코시는 현실에 없는 공간이잖아.
액세스 포인트는 있지. 그것도 아주 가까이.
어딘데?
여기 나이트시티, 아라사카 타워 밑에.
여길 떠야 돼. 당장.
시끄러. 제발 잠깐이라도 좀 닥쳐!
진짜 악몽이 따로 없네.
앉아. 시간이 별로 없어.
음, 날 돕는 대가로 바라는 건?
내 오빠는
어디서 냄새 안 나? 구린내가 진동하는데 밟지 않게 조심해.
자기가 저지른 일에 반드시 책임을 져야 돼.
음, 듣자하니 골치 아픈 가족 문제 같은데 왜 나를 끌어들이는 거지?
넌 이미 스스로 발을 들였잖아.
음, 그래서 어떻게 할 건데?
오빠는
花子様、そろそろご自宅にお戻りいただいて。
스그니 스모아. 오빠가 조만간 이사회를 소집할 거야. 그럼 당연히 각 파벌의 대표도 전부 참석하겠지. 바로 그때가 아버지께서 어떻게 돌아가셨는지 알릴 완벽한 기회야. 이사회에 널 데려갈 생각이야. 거기서 오빠가 한 짓을 증언하면 돼.
증언이라 내가 솔직하게 얘기해줄까?
오빠를 제거하는 걸 도와줘. 그럼 구성체를 제거하는 걸 도와줄게.
성공한다고 치자. 그리고 아라사카의 왕자를 차지하게?
왜 그런 생각을 하지?
당연하잖아. 타케무라 말로는 당신이 요리노부 대신 나이트시티를 맡을 예정이었다던데.
사람은 분수를 알아야 돼, 브이. 내 오빠는 절대 이해하지 못하겠지만 난 내 분수를 알아. 그걸 바꿀 마음은 없어.
그러시든지 그건 네 사정이니까.
어때?
아라사카 임원들 앞에서 요리노부가 개만도 못하단 소리를 하라고? 시발 미쳤어? 나보고 자살하라는 거야 뭐야?
나도 알아. 그래서 가능한 모든 상황에 대비를 해둘 생각이야.
예를 들면
알게 되겠지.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 날 이용하겠다는 거잖아.
아니, 너한테 기회를 주는 것뿐이야.
많이 들어본 소린데.
하지만 다른 방법이 없잖아? 마지막 기회일 텐데.
시발, 얼른 여기서 나가자고.
브이, 너 괜찮은 거야?
왜?
피나는데?
씨발.
아무래도 시간이 얼마 없는 것 같네. 시간 끌지 말고 빨리 결정해.
그건 음, 걱정 안 해도.
너 바람 좀 쐬야겠다. 당장. 내가 뭘 했냐?
뭐 하는 거야?
아, 거기까지 몇 시간은 걸려, 거의. 그리고 넌 제대로 서 있지도 못하잖아. 근데 난 멀쩡해. 네 몸이 말을 잘 듣거든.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 무슨 말인지 아는데 그건 싫어. 난 아직 멀쩡하다고.
제발 현실을 좀 봐. 운전은 내가 할 테니까 수도엔더 트라이진이나 빨고 있어. 미코시로 모셔다 드릴게.
그래. 어떻게 하려고.
그 도자기 같은 년 도움 따위 안 받아. 그건 확실해.
혼자서는 절대 안 될 텐데.
알아. 그래서 로그를 데려갈 거야. 아직 실력 죽지 않았다니까. 에휴, 나한테 빚진 것도 있고 말이야.
오십 년 전이라면 널 위해 목숨이라도 내놨겠지. 근데 지금은 아닐 것 같은데.
설득해야지. 이런 건 로그랑 밥 먹듯이 해봤으니까. 예전처럼 아라사카 타워를 뚫고 들어갈 거야. 그리고 미코시로 들어갈 방법을 찾는 거지. 방법은 그것뿐이야.
하나코의 제안도 아직 유효해.
잠깐, 누구라고?
그만 좀 해. 하나코는 힘이 있잖아. 기회일지도 몰라.
그래, 영안실에 짱 박힐 기회가 되겠지. 아라사카의 쌍년한테 완전히 홀렸네. 로그랑 내가 해결할 수 있어. 예전처럼 말이야.
시간이 필요해. 생각을.
그렇게 상황 파악이 안 돼? 지금 일 분 일 초가 아깝다고.
적당히 해, 임마. 너 무슨 꿍꿍이야? 이건 내 몸이야. 결정은 내가 해.
이번엔 아니야.
아, 조니!
거봐 임마. 지금 제대로. 옌병 또 기절한 거야?
뭐지? 혹시... 응.
아니, 네가 생각하는 그건 아니야. 아직은.
조심하라고. 아직 움직이지 마.
백?
아프겠지, 알아. 여기 왔을 때 의식이 없어서 베타 할로페리돌을 투여했어. 그래도 빛 과민성은 좋은 징조야. 시신경은 문제없다는 뜻이니까.
내 머리...
바이오칩 안정화는 거의 끝났어.
마치...
칼로 머리를 쑤시는 것 같다고?
내가 어떻게 온 거지?
기어들어왔지. 미스티가 파랗게 질릴 정도로 꼴이 말이 아니었어. 그러더니 네가 수술대에 있던 환자를 밀어버리고 당장 너부터 치료하라고 난리를 쳤어.
그건 네 수호천사가 한 거라고 해.
아, 내가 정신이 나갔었나 봐.
알아. 그래서 좀 걱정인데.
다음엔 몸 좀 사리면서 마실게.
농담이 나오냐 임마? 내가 보기엔 다음이란 것도 없겠는데? 됐다. 이러면 좀 나아질 거야. 앉아봐. 조심하고.
그래, 기적을 바라지는 말고. 아,
천천히.
역사의 길이 남을 한 걸음을 디뎌볼까?
음.
할 말 있으면 그냥 해. 뜸들이지 말고.
이딴 식으로 얼마나 버틸 수 있을 것 같아.
글쎄다.
상태를 보니 얼마 안 남았어. 다음에 발작이 오면 여기 오지도 못할걸. 어디 뒷골목에서 죽어버리겠지. 이번 기회를 놓치면 이제 네 손으로 해결할 수도 없어. 알겠어?
내 손으로 해결하라고? 씨발, 내가 뭐하고 다닌 줄 알기나 해?
뭘 했든 간에 자꾸 수술대로 기어 들어오니 그러지. 자, 저기 뭐가 있는지 보여?
보여.
저기 테이블에 준비해둔 것이 있어. 네가 알아서 선택해. 하, 어떻게든 저기까지만 걸어갈 수 있다면 나머진 너한테 달린 거야.
의사 말 들었지? 마지막 기회야. 이제 나한테 운전대 넘겨. 엔도트라이진, 로그, 아라사카 타워. 이게 유일한 방법이야.
그만 좀 떠들어대, 조니. 결정은 내가 하니까. 생각 좀 해봐야겠어.
대가리 좀 굴려보시겠다? 좋아.
좋아.
근데, 여기선
근데 여기선 안 돼.
맙소사, 이젠 혼잣말까지 하잖아.
혼잣말? 내가?
가서 빨리 해결하고 와.
그래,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느 쪽을 택하든 네 마음인데 일단 여기서 좀 나가자고.
경기는 누가 이겼어?
아, 듣고 있었구나.
일어났어? 그 월시라는 녀석.
아니, 못 일어나.
뭐?
재방송이거든. 자주 돌려보는 거야.
그럼 왜 그렇게 화를 낸 거야? 승패도 다 알고 있잖아.
글쎄, 월시가 어디서 실수한 건지 생각하다 보니 그랬나 보네.
그래서 결론은?
더 강한 상대랑 붙은 게 잘못이긴 한데 그걸 실수라고 하기에는 좀 이상하잖아.
정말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 빅터.
더 못 챙겨준 게 아쉽지. 가봐. 문 닫을 시간이야. 약 잘 챙겨 먹고 해야 할 일을 해, 브이.
고마워, 빅터. 그럴게. 너도 몸 조심하고.
조심히 가.
브이, 얘기 들었어. 넌 어떻게 생각해?
괜히 신경 쓰이게 했네. 미안해.
아니야. 나도 상황은 알고 있으니까. 쉽지 않은 결정이겠지. 너희 둘 다 말이야. 여기서 정하기 힘들면 내가 더 좋은 곳을 알고 있어.
그래, 빅터한테 패 끼치는 것 같았는데 잘 됐네.
빅터한테 화내지 마. 요즘 차크라가 전부 막혔거든. 게다가 커피도 너무 많이 마시고.
그래, 내 오라는 날뛰는 중이고.
안 됐지만 맞아.
좋아, 안내해줘. 특별한 곳인가 보지?
제키도 데려갔었거든. 여기서 가까워.
제키? 제키가 무슨 상관이야?
보면 알아. 가자. 꼭대기층. 너처럼 맨날 죽상이었지.
제키?
이젠 끝이야, 자기. 난 끝났어.
내가 알던 제키랑은 좀 다르네.
꽤 오래전이었으니까. 발렌티노에 들어간 걸 엄마한테 들켰을 때였거든. 정말이지. 웰즈 부인이랑 양아치 갱단 사이에 끼어서 산다니. 진짜 쉽지 않은 결정이었을 거야.
맞아.
제키의 삶은 험난했어. 하지만 용기를 내서 자신을 걸고 도박을 했지. 내가 여기 데려온 뒤에.
아, 바로 이거지. 이 공기.
저거 보여? 난 세상에서 벗어나고 싶을 때마다 여기 와서 생각을 정리해.
저 여자 얘기 들었지? 너도 앉아서 생각 좀 정리해보라고.
고마워, 미스티. 네 말대로 명당이네. 그럼 제키는 무슨 결심을 한 거야?
뭐 알잖아. 나이트시티의 전설이 될 거야. 그럼 난 이만 가봐야겠다. 천천히 해.
나도 존나 놀랬거든, 알아? 네가 돼지는 줄 알았다고.
안 뒤졌거든.
아직은. 작별 인사라도 하려면 지금 연락하는 게 좋을걸.
최악의 상황에 대비해라. 뭐 그런 거야?
아니, 어느 쪽을 택하든 위험하긴 마찬가지야. 혹시 일이 잘 안 풀리면 그냥 하라면 해. 얘기할 사람 있으면 지금 해도. 약은 나중에 먹고.
주디.
그래, 나도 걔는 좀 마음에 들더라.
주디도 알아야 돼. 안녕, 주디.
어, 안녕, 브이. 웬일이야?
그때 수영하러 갔을 때,
아, 그때? 진짜 재밌었지.
그때 나한테 그랬지. 뭔가를 느꼈다고.
죽음?
이제 마주해보려고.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해볼 거야.
브이, 뭘 하려는 건지는 모르지만 조심해. 알았지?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고마워. 꼭 그럴게.
아, 됐어.
전화 잘했어. 나도 기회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멀리도 돌아왔네. 안 그래? 생각해봐. 전부 그 쓰레기장에서 시작됐잖아.
그래, 네가 날 죽이려 했지.
내 말이. 근데 지금은 널 살려보겠다고 난리잖아. 그니까 나한테 맡기든지.
하나코 제안대로 하든지.
그리고 망하는 거지. 너 하나로 끝날 일이 아니라고.
너랑 로그가 가는 게 좋겠어. 그게 가능성이 제일 높을 거야.
정말 결정한 거야? 이젠 돌이킬 수 없어.
그냥 좀 기다려봐. 생각 좀 해야겠어. 아라사카에 걸어보는 것도 괜찮겠지.
뭔 개소리야. 씨발, 왜 그렇게 고집부리는데?
네 성격이 옮았나 보지.
정말 결정한 거야? 이젠 돌이킬 수 없어.
그냥 좀 기다려봐. 생각 좀 해야겠어. 사실 다른 방법도 있어.
뭔데?
그냥 관두는 거지. 이 약도 그렇고 전부 다 말이야.
뭐라도 해야 할 거 아니야. 아니면 우리 둘 다 끝이야.
그래, 멍청한 생각이었어. 못 들은 거로 해. 너랑 로그가 가는 게 좋겠어. 그게 가능성이 제일 높을 거야.
정말 결정한 거야? 이젠 돌이킬 수 없어.
조니, 너만 믿을게. 운전대 잡아. 너무 아, 험하게 몰지는 말고.
고마워, 브이. 반드시 성공할게. 두고 봐. 반대편에서 만나자고.
그래, 이거지. 이 족같은 도시를 다 불태워서라도 이뤄주지.